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을 가지고 왔냐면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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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프 중독자거든요. 도파민에 미쳐있어요 그냥. 그래서 오늘은 드디어 환승연애 리액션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걸 찍고 있는 시점이 환승연애가 나온 바로 다음 날이거든요. 오늘 보려고 인스타 스포도 진짜 아예 안 보고 진짜 그래서 하나도 모르는 상태입니다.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유튜브를 하게 되면 리액션 영상을 꼭 찍고 싶어서 진짜 환승연애 4가 나오기만을 엄청 기다렸거든요. 그럼 같이 보러 가보실까요? 저는 이렇게 닭발이랑 계란찜이랑 주먹밥이랑 인사해줘. 목소리로 인사해줘야지.
여러분 하미.
또 옆엔 제 동생이 있습니다. 이거 깠다가 넘치면 어떡하지?
그럼 아쉬운 거죠. 진짜 프로 유튜버다 진짜.
<laughs> 먹어볼게요. 시작. 근데 이거 레알 중요한 거 알지?
응, 말 잘 통하는 거?
얼마나 많은 서사가 있을지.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건 요거예요. 잘 부탁드립니다. 글을. 너는 환승연애 나갈 수 있어?
아니 아니.
솔직히 전남친 얼굴 보면 너무 웃겨서. 아니, 그러니까 얼굴이 웃기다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상황이 웃겨서.
어, 어.
어쩔 줄 몰라 하시는데? 근데 처음부터 X 이렇게 공개를 해주나 원래?
한국이야.
아, 편집이구나. 깜짝아. 여자랑도 잘 놀고?
되게 커서 망설이고 있지.
너무 큰데? 응, 야. 나 약간 누군지 예측이 되겠어. 흰색 티셔츠 입으신 이 여자분이랑 이분 약간 X일 것 같아요. 뭔가 되게 느낌이 비슷하셔. 일단 이 두 분 아니야. 단발머리 분이랑 이 회색 입으신 분은 아닌 것 같고. 난 이런 데 나가면 진짜 못 지낼 듯.
다시 만나고 싶으면은 잘 못 지낼 것 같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싶어서 나온 거면 잘 지낼 것 같아.
아니 근데 그렇다고 해도 눈앞에 전남친이 있잖아.
근데 이제 다시 내가 재회하고 싶은 마음이 없으면 이제 에이 그래도
그러면은 아니 그러니까 없어도 신경이 쓰이잖아. 막 그 사람이 다른 여자분이랑 막 그러고 있다 생각해. 너 스타일이라고?
완전 내 스타일이야.
진짜 한번 봐야 되겠다. 나 근데 이런 데 첫 번째로 들어가면 너무 떨릴 것 같아.
응.
성백현? 이름 백현이야?
응.
와우.
Underwater.
1인 연속파를 선택했다. 왜 이렇게 웃기냐 자막이. 우직한 사람. <laughs> 너 이상형이 뭐라고?
우직한 사람.
뭔가 우직한 사람이라는 말은 굉장히 좋은 말인데 동생이 한결같이 우직한 사람을 좋아해가지고 우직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laughs> 얘가 너무 생각나.
그러니까 근데 뭐 입고 나가고 싶을 것 같아?
막 여길 나간다고 해서 너무 과하게 난 입고 가면 오히려 나한테 안 어울릴 것 같고
언니 그냥 우선 그 닝닝 청바지.
제가 low rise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아무튼 봅시다. 이분 낯 많이 가리시는 분 같다.
느꼈어.
이 남자분. 눈빛이 약간 낯 가리는 사람 눈빛이야. 내가 약간 낯 가려서 알아.
그래서 1인용 소파를 선택한 거 아니야?
어디론가 가는 백현.
아, 슬리퍼를 가져다 주러.
근데 뭔가 진짜 딱 내 스타일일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
응.
저 사람이 너무 내 스타일이라 질투나.
근데 이거 네 스타일 뽑는 방송 아니야? <laughs> 미안하지만.
김재중 닮으심.
오, 약간 김재중 느낌 난다.
어, 그치?
오, 민경. 민경님. 응. 근데 멈칫은 할 수 있어. 그냥 사람이 있으면 멈칫을 할 수는 있지. 민경님이랑 백현님은 아니야.
그냥 백현님이랑 나.
<laughs> 백현 하트다. 아, MBTI. 나 MBTI 광인이잖아. 근데 ENFP는 얌전히 있어도 티가 나. ENFP인 게 그 눈빛이랑 그 표정? 몇 분 나와? 총 8분 나오시려나?
음. 근데 뭔가 옷을 제일 잘 입으심.
난 좀 힙하고 단정하지 않은 느낌?
나도.
뭔가 이 조유식님이랑 곽민경님 뭔가 X일 것 같지 않아?
아니, 아니야. 그런 느낌 아니야. 약간.
아, 아니었어? 올, 테토남!
오, 자신감.
야, 지현님 은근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장난도 잘 치시는 스타일이네.
응.
이게 유식님이랑 민경님.
제일 거슬렸어?
나온다. 해가 될까? 해가 될까? 뭐야, 왜 이렇게 넓어? 역대급으로 옷방이 넓어. 누가 잠궈놓은 거야? 갇힌 거야, 저기?
아니야.
깜짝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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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룸메? 올, 서로 문 닫아주기.
저분 내 건데?
<laughs>
약간 그거 같기도 해. 샤브 올데이?
얘가 남자분들 방 샤브올데이 같아. 오, 먹여줘, 먹여줘, 먹여줘.
둘이 X인가?
오, 먹여줘, 오.
처음 만났는데 먹여주는 거 조금
아니, 근데 그냥 요리하다가, 아, 이거 드셔보세요. 이렇게 먹여줄 수 있는데.
약간 드셔보세요 느낌 아니었어요?
아, 그러니까, 아, 먹어. 약간 이런 느낌?
안 먹어 뭐이?
<laughs> 안 먹어. 여러분, 여기 왜 이렇게 난리 났어?
뭐야, 이게 후라이팬이야? 잠깐만, 이게 왜 이렇게 이상해 요리가?
왜 이렇게 난리가 났어? 여러분, 중간 소감. 너무 집 소개가 길어요. 내가 진짜 집을 사러 온 사람인 줄 알았어. 근데 막 너무 좋아했던 사람이 써준 거면은 진짜 읽으면서 울 듯. 어떡해, 약간 벌써 조금 울려고 하시는. 그래도 잘 참으셨어, 눈물을.
음,
근데 나는 편지에서 미련이 느껴지진 않았어.
음.
그냥 이 사람 좋은 사람이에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 뭔가 헤어질 때 여자분이 되게 좀 힘들었을 것 같아.
근데 그 안 좋게 헤어진 느낌은 아니야.
그런 느낌은 아닌데 남자분이 뭔가 감정이 좀 떠서 헤어진 느낌? 근데 연애를 하면 진짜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면 거의 대부분 다 올인하지 않을까?
근데 좋아하는 사람을 만났다 헤어지면은 너무 슬플 것 같아.
너무 힘들 것 같아.
음.
어떡해요. 어떻게 벌써 우셔? 이분도 오래 사귀셨나 보다. 왜 이렇게 슬프냐, 목소리가. 야, 이 멘트 너무 좋아. 내 스타일이야. 목소리가 딱 너무 떨리니까.
이분 약간 미련이 있으신가?
있으실 것 같아. 저를 좋게 기억해줘서 슬펐던 것 같아요.
방금 T 두 분 눈 마주치고 막 웃으셨어. 혹시 피곤하세요? <laughs> 그래, T도 감정 있어. 저도 T인데 울컥해요, 이런 거 보면.
근데 언니는 약간 쌉티까진 아니야.
난 쌉T는 아닌 것 같아. 왜냐면 나는 뭔가 이런 감성적? 이런 거에서는 진짜 엄청 나도 F인 편이어가지고. 난 그렇게 좀 감수성이 있고 감성적인 사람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가 싫어.
왜? 이 왜 싫어? 난 이 좋은데. 아, 근데 나도 확실히 그거 있어. 시끄러운 사람이 싫다기보다는 조금 조용하고 좀 신비로워 보이는 사람 있잖아. 그런 사람한테 좀 더 호기심이 가는 것 같아.
응.
약간 궁금하고. MBTI를 신경을 쓰진 않긴 하지.
어, 나도, 나도, 나도.
유식님 자기소개서래. X소개서 읽으신다. 닮아가고 싶었던 남자친구. 나 저 마지막 말 너무 슬퍼. 잘 부탁드립니다. 마음이 없구나. 잘 부탁드립니다가 되게 확 왔어. 그 마음이 없어 보이는 그런 느낌? 너무 슬퍼. 근데 되게 밝아 보이는 분들이 눈물도 많은 건. 그니까 울면서도 웃어. 그럼 뭔가 남자분이 나오자고 했나 하셨나 보다. 뭔가 되게 나쁘게 헤어진 사람한테 제안을 하진 않잖아.
음,
같이 나갈래?
그치,
이렇게. 얘에 대한 기억은 또 안 좋은데 마음은 또 있고 다른 사람이랑 나가는 거 싫고 이러니까 나왔을 수도 있잖아.
그치.
나 같아도 뭔가 나쁘게 헤어졌어도 내가 걔를 많이 좋아했으면 차라리 그래 나랑 나가자 약간 이런 느낌.
다른 사람이 나가는 거를 못 봐, 내가.
어, 나도 그거는 진짜 못 봐. 차라리 내가 나가고 말지.
그건 진짜 선 넘은 거 알지? 선 넘은 거 알지?
아, 입에서 맥주 맛이 나.
맥주를 마셨으니까.
어떡해, 지연 언니 뭔가 슬퍼 보여. 나는 저거 읽느라 전날 잠 못 자. 첫날이면 진짜 많이 못 먹겠다.
음.
진짜 거의 못 먹을 것 같아. 바로 신청해야지. 여자는 용기. 나 이거 되게 재밌을 것 같아. 뭔가 누가 어떤 사람 마음에 들었는지. 도파민의 노예 김하진 20세.
김하민, 16세.
나 근데 이거 말 거는 거 너무 떨릴 것 같아. 내일 데이트 하실래요? 오, 민경님 용기. 인기남, 인기녀 데이트 하십니다, 여러분. 그래, 이게 신비주의가 먹힌다니까. 나 이 노래 정말 좋아해. 전 신청한 거예요. 되게 귀엽게 느껴졌을 것 같아. 끝났다.
음.
자, 여러분 이렇게 1화를 다 봤는데요. 환승연애 오랜만에 보니까 재밌네요. 근데 이게 지금 2화까지 나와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는 영상을 끄고 2화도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랑 1화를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